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십일 일 오후 아홉 시 국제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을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어떤 행사인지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가을에 어울리는 감미로운 발라드, 흥겨운 댄스곡과 랩까지 학생들이 무대를 빛냅니다. 십일 일 오후 아홉 시 국제대학교 비전홀, 개그맨 최군이 진행하는 인터넷 방송, 최군티비 배달노래자랑이 국제대학교를 찾아왔습니다. 제오 회를 맞이한 노래자랑에는 국제대학교 장병집 총장, 엔터테인먼트 학과와 케이팝 전공 학과 학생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전국에서도 가장 스타 학과가 저희 국제대학교에 다 모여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행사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학과, 케이팝 전공이라든가 실용 댄스, 그리고 연예기획 마케팅 이 분야 우리 학생들이 여기 지금 다 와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이 여학생들이 우리 국제대학교의 큰 홍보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특, 네. 어, 실시간.
각 대학교를 찾아가 학생들의 무대를 생방송으로 중계하고 실시간 투표를 통해 결선 진출자 세 명을 선정하는 이번 프로그램은 국제대학교 엔터테인먼트 학과 열 팀이 참여했는데요. 치열한 경쟁 끝에 결선 진출자 세 명 중 최종 우승은 가수 하온의 붕붕을 부른 엔터테인먼트 학과 김상아 학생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한 학생은 다음 대학교 편에서 오프닝 무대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부모님께 가장 영광을 돌리고 싶고 그리고 옆에서 응원해주는 여자친구와 친구분들에게 감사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아쉬울 수도 있는데 뭐 누구 하나 찌푸리는 표정 없이 뭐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또 올라간 친구를 응원하는 모습 보면서 학교 내에서 그 학우들 간의 어떤 그 에너지도 어, 현장 분위기도 좀 느껴질 수 있던 어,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두 시간여 진행된 이날 노래자랑에서 국제대학교 학생들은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노래자랑을 마련한 국제대학교. 경쟁을 통해 최종 우승자를 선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제대학교 엔터테인먼트 학과 학생들의 숨겨둔 끼와 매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ybc뉴스 유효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십일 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